자, 오늘도 틴커캐드 회로 circuits로 코딩을 연습해 볼 거고요. 오늘도 LED를 연습해 볼 겁니다. 자, 새 회로 작성을 누르고요. 자, 오늘은 LED하고 회로 두 개씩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이제 빵판을, breadboard 빵판을 부르겠습니다. 자, 두 개씩 필요하니까요. <clears throat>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하는데, 이거 지울래요. 왜냐면 이거 회전하는 게 좋아서. 그냥 할까요? 컨트롤 C, V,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세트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뭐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할 수 있네요. 보니까. 아이고, 연결됐죠? 자, 그럼 이게 음극이잖아요. 음극은 이제 그라운드가 두 개 있으니까 클릭하고, 자, 그러면은 여기 그라운드, 예. 그라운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얘는 검정, 얘도 검정, 검은색, 얘도 검은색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빨간색이죠. 그러면은 얘는 뭐 여기 보인 대로 6번, 여기 뭐 4번 이렇게 하고요. 자, 얘는 빨강, 얘도 선택해서 빨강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그라운드 이렇게 됐죠. 자, 이거는 뭐 이렇게 꼬불꼬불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코딩을 하는데 기본이 일단 아니죠. 그러면 현재 핀인 거예요. 핀 6번하고 4번. 자, 그러면은 하나를 해서요. 일단은 6번, 4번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제어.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거를 한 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6번이 켜졌다, 켜질 때는 꺼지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자, 근데 여전히 이제 저항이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들죠? 그럼 요거를 해서 300 정도. 네. 여기도 300 정도. 애초에 제가 실제로 할 때는 아이고, 300? 아, 킬로옴이 됐네요. 네. <clears throat> 할 때는 요거 맞춰가지고 구매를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불은 좀 더 밝아진 것 같죠? 예.
그래서 아까 보면은 코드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는 이렇게 사용하진 않죠. 빵판을 씁니다. 그래서 중지하고 이 코드는 그대로 한 상태에서 빵판을 사용할게요. 선택해서 delete, 선택해서 delete, 선택하고 이거 눌러도 되지만 예, 키보드 delete 키 눌러도 돼요. 예. 자, 이거 딱 붙여 있을 필요 없겠죠? 이렇게 해서 떼고, 이렇게 떼고요. 자, 빵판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움직이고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얘를 갖다가 들어서 이렇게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예, 이렇게 놓을게요. 자, <clears throat> 이거를 그대로 쓰려면 그냥 이렇게 갖다가 여기도 끼면 되는데요. 일단 얘는 지우고요. 그래서 가로 돌릴까요? 하나, 둘, 셋 돌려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해서 붙이면은 여기 연결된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 여기를 봤을 때 이제 번호 두 개잖아요. 그러면 그라운드를 만들면 되죠. 그라운드를 만들면은 자, 여기서 얘를 그라운드를 만들겠습니다. 그라운드니까 검정색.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는 여기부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 예. 자, 이 그라운드 따라가기 때문에 다 그라운드 했어요. 그러면은 아까 이 부분이 얘가 6번, 그 다음에 요게 4번, 이거 맞겠죠? 그러면 얘는 빨간색, 얘도 빨간색 이렇게 되겠네요. 자, 맞나요? 얘가 그라운드가 됐고, 그라운드 연결됐고, 여기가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그라운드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요선이 보면 이렇게 잡으면, 여기 참 연습하기가 좋은 게 빵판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라는 소리예요. 이렇게가. 실제 빵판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어떤 꽂든지 다 하나로 보이는 거거든요. 제가 여기서 꽂는 거 이렇게 돼서 꽂으면 떨어뜨려도 하나로 연결되고, 여기에서 요건 되면 어디 잡아도 마찬가지. 얘를 잡아, 만약에 제가 얘를 잡아서 이걸 여기다 옮겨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얘 잡아서 내가 이만큼 띄어도 이 선 안에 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색깔을 바꿔볼까요? 얘를 빨간색이 아니고 노란색, 네, 바꿔볼게요. 열심히 시작. 네. 잘 되죠? 1초씩 깜빡 깜빡 깜빡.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빵판으로 해도 되고, 이 디지털인데 디지털 부분에 이렇게 잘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두 개, 또 세 개 할 때는 요거 마찬가지로 이 코드에서 하나 추가해 가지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뭐 하나씩 시간을 왔다 갔다 뭐 켰다 켰다, 또 이거를 같이 켰다 같이 껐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신호창 따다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 개수 늘리는 거는 여기에 플러스 알파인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코딩을 해서 작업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재밌죠? 예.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이 상태에서요, 이제 코드에서 여기 다운로드가 있는데 요거를 선택해서 요 INO 파일, 요 파일을 우리가 아두이노 스케치 IDE 그 프로그램에다 넣으면은 넣고 이렇게 회로 구성하면 똑같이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